그거 아니, 연진아? 난 농사를 빨리 배웠어. 방법이 분명했고 농진원에서 정성껏 연구한 기술을 이전받을 수 있다니 아름답더라.
기술 이전은 어디서 받았어요?
농진원에서요.
내 종자를 사용하려고.
아리윽 개발하셨죠?
나랑 기술 이전 계약하자는 건가?
농사지을 준비 해도 될까요?
농진원 좋은 건 알아가지고.
알았으면 끄덕여.
전문가적 소견으로는 국산이네요.
너 이거 수입 아니구나?
당연하지. 지금까지 기술 이전한 작물 중에 수입은 단 하나도 없었어. 우리 같이 국산 키워보자, 연진아. 나 지금 되게 신나.
제가 숨겨놓은 기술이 하나 있거든요. 농진원에서 기술 이전 받아본 적 있어요?
오늘부터 모든 날씨가 흉흉할 거야. 하루 종일 비만 내리게 될 거야. 나는 너의 아주 강력한 자연재해가 될 거거든. 화이팅 농진원! 브라보! 멋지다 농진원! 나의 밭에 온 걸 환영해, 연진아.